최근에 저한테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와요. 야, 나 지금이라도 비트코인 살까? 이거 진짜 그러다가 1억 가는 거 아니냐? 많이들 물어보는데 저는 한결같이 말합니다. 1억 가. 근데 비트코인 사지 마. 왜 사? 다른 거 사. 한결같이 제가 이렇게 대답하는 이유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 30%, 300% 올라가는 코인이 있는데 왜 굳이 없는 시드로 이런 비트코인을 노려보냐는 거죠. 비트코인 같은 거를 매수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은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는 아시겠지만 국가 최초로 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한 국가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금 규모가 큰 사람들이 투자를 했을 때 비트코인은 상당히 매력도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시드가 평균적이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의 투자 수익률 자체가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크게 없다고 봐요. 같은 돈을 태울 거면 비트코인보다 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 그거 사자라는 논리입니다, 저는. 따라서 지금은 비트코인을 볼 때가 아니라 다른 코인으로 눈을 돌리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실 때 비트코인은 그냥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나는 삼전이나 SK 투자로 안정성 있게 돈을 벌고 싶어 하신다면 비트코인 사셔도 되는데요. 2024년 정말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이런 미친 불장에 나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보고 싶다 하신다면 비트코인을 쳐다보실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비트코인보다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얼마나 올라갔냐면요. 바닥을 찍고 작년 하반기에 바닥을 찍고 현재 300% 올라갔어요. 겨우 300%입니다. 제가 겨우라는 말을 써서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코인 시장에서 300%는 하루만 해도 올라갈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수개월 만에 겨우겨우 300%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차 영차 300% 올랐는데 다른 코인들은 어땠다? 뭐 도지 보실까요? 도지 보시면은요, 이거 일봉 차트로 돌려서 보면요, 현재 8거래일 만에 비트코인이 수개월 동안 300% 올라갈 때 도지는 겨우 8거래일 만에 100%가 올랐어요. 도지도 물론 더 갑니다. 그런데 이 도지를 따라가는 일론 머스크 계열의 코인 이 시바이누 얼마나 올랐냐면요. 바닥에서 8거래일 만에 200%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도지코인도 따라가고 시바이누도 따라가는데 갈 때마다 수익률 자체가 높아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거는 주식 논리랑 비슷합니다. 삼성전자는 상한가를 가지 않죠. 하지만 삼성전자 계열의 밑에 있는 시가총액이 가볍고 통통 튀는 친구들은 상한가도 가고 2연상, 3연상 쭉쭉 올라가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비트코인이 1억의 앞에 놓여 있을 때 우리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게 먹어야지만 이런 시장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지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당장 계좌가 바꿀 수 있는 그 코인은 뭐냐면요. 업비트와 빗썸에는 아쉽게도 없습니다. 바로 다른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이런 밈 코인인데요. 최근에 이 밈 코인의 시가총액 자체가 24시간 내에 20%가 증가했어요. 시가총액이 여러분 20% 증가를 하는 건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코스피 코스닥도 일주일 만에 20% 안 올라갑니다. 그런데 밈코인은 그게 가능하죠. 이유는 뭐다? 가벼우니까, 통통 튀니까 올라갈 수 있는 건데요. 최근에 이 밈코인들의 이 흐름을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24시간 내에 100%가 올라갔고 7일 내에 400%가 올라간 코인도 여러분들 확인되실 겁니다. 이 리스트를 보면요. 70%, 255%, 80%, 160%, 90%, 457%, 100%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들이 널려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처럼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이쪽으로 눈을 돌릴 필요가 당연히 있겠죠. 뭐 안정적인 알트코인들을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당장 눈앞에 이렇게 로또 같은 기회가 펼쳐져 있다면 우리는 여기에 당연히 동참해서 빠르게 한 스푼이라도 건져먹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요, 여러분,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베이비 도지 코인도요, 지금 일주일 만에 100%가 올랐고요. 24시간, 하루 만에 28%가 올라간 코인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무섭게 질주하고 있는 이 베이비 도지 코인을 언제 사야 될지 모르겠죠. 왜냐면 지금 일주일 만에 100%가 올랐는데 아, 나 이러다가 고점에 콱 물리는 거 아니야? 두려우시겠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올라가는 놈이 더 가고요. 가는 코인이 더 갑니다. 이미 상승에 힘이 실어졌어요. 그리고 이 베이비 도지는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이렇게 타고 타고 내려오는 연결고리가 있는 코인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어느 정도 지탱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아시겠지만 이 베이비 도지의 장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번되는 거. 자체적으로 소각이 되는 디플레이션 코인이라는 거예요. 이 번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코인의 가치는 결과적으로 보다 희소성. 그래서 뭐 채굴을 한다는 둥, 소각이 된다는 둥 이런 단어들 들어보셨죠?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알아서 번이 되면서 소각이 되면서 자체적으로 이 유통 물량과 공급량이 줄어드는 코인입니다. 최초의 디플레이션 코인이라고 보셔도 되고, 따라서 이런 호재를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베이비 도지예요. 그래서 이 베이비 도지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즉각적으로 얼마나 소각이 되고 있는지 그 소각량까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물량이 소각이 되면 당연히 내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가지고만 있어도 돈이 된다라는 논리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이렇게 시바이누가 폭등을 하는데 이런 순간에 베이비 도지 역시 지금처럼 이렇게 시바이누가 폭등을 하는데 이 폭등에 힘입어 우리 베이비 도지 역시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베이비 도지 이렇게 날아가고 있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상승 랠리에 여러분들이 탑승을 하셔야 되는 게 분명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다? 너무 올랐기 때문에 눌림목을 공략해야 된다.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할 때, 오늘처럼 이렇게 10% 급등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릴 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 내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그 눌림목을 단순히 차트로만 판단하느냐? 그러면 또 안 돼요. 뭐 차트도 정말 좋고 매크로 환경이나 시황을 보는 것도 좋지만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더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바로 세력이라는 포인트입니다. 이 세력이 왜 빠지면 안 되냐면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에서 이 가격 자체를 쥐락펴락하는 건 결론적으로 세력이거든요. 그런데 코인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개별 코인마다 지갑 주소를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겠죠. 베이비 도지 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래 세력들이 물량을 얼마나 쥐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이런 세력의 힘에 탑승을 해야지 우리는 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 두 개의 지갑 주소에서 상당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들이 만약에 매도를 하게 되면 그때 물량이 크게 나와주면서 가격 자체도 출렁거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포인트에 진입을 해서 크게 먹고 나오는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베이비 도지코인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아시겠지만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상장되어 있는 게 업비트나 빗썸은 아닙니다. 어디에 상장이 되어 있냐? OKX, 바이비트 이런 곳에 상장이 되어 있어요. 이런 해외 거래소에 상당한 물량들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베이비 도지로 수익을 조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불법 거래소가 아니라 이렇게 OKX 같은 대형 거래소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베이비도지 밈코인 사는 방법에 대해서 PDF 파일을 준비해 왔습니다. 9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고요. 이 밈코인 사는 방법, 제가 베이비도지 코인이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부터 정리를 해서 물량이 제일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이 OKX 이 페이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링크까지 제가 걸어놨고요. 어떻게 사야 되는지 디테일한 부분 다 적어놨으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단계에 걸쳐서 이대로만 따라오시면은 베이비도지 코인 그리고 밈코인 완벽하게 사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파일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사는 방법도 사는 방법이겠지만 사실 저도 어렵게 준비한 이런 자료를 굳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따라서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는데요. 010-2488-3215번 제 개인 번호로 베이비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베이비도지 타점 어디서 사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사는 방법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수익 내기 좋은 시장 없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20% 올라갈 때 베이비도지코인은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최소한 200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베이비도지코인 열심히 담아두시기를 바랄게요. 베이비도지코인 타점과 사는 방법까지 모든 노하우를 전송해 드릴 테니까 우리 이번 시장에서는 돈 시원하게 한번 같이 벌어 가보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저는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떼돈 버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